레오보그 Hi98 람보축 알루미늄 101키 풀배열 기계식 키보드는 뛰어난 가성비와 세련된 디자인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Artlist.io.
알루미늄 바디로 묵직한 안정감을 제공하며 부드러운 타건감과 조약돌 같은 소음이 매력적입니다. 전용 소프트웨어로 키 배열을 customize할 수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정 가능하며 키압이 적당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사용자들은 이 키보드로 업무 능률이 급상승했다고 극찬하며 색감 조화가 뛰어나 데스크테리어와도 완벽하게 어우러진다고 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레오보그 Hi98을 만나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